우리 이제 이 창세기 삼십구 장에 아, 아, 삼십구 장에 우리 이제 그 요셉의 행동을 보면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정말 죄가 많이 노출되어 있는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정말 나를 지키고 그리고 하나님이 끝까지 나와 함께 하셔서, 나는 이제 목사님은 그 요셉과 같은 가정이 없었지만 우리 중등부, 고등부, 청년부는 이제 청년부는 벌써 이십 대가 됐지만 우리 십 대들, 십 대들은 지금 정말 하나님 안에서 너희들이 큰 꿈을 갖기를 바래. 아주 입을 넓게 열어서 아주 막 황당할 정도의 꿈을 너희들이 갖길 바라고, 그래서 이십 대 때는 주님 안에서 그것을 준비해서 정말 그 꿈을 향해서 준비하고 도전하고, 너희들이 그러니까 어리다고 생각하면 안 돼. 그리고 삼십 대 때는 정말 요셉처럼 멋지게 정말 꿈을 이뤘으면 좋겠어. 아멘. 오늘 이 요셉은 음, 너희가 잘 알다시피 음, 형들에 의해서 종으로 팔려가지. 애굽이라는 나라에, 남의 나라에 종으로 팔려가. 왜? 너무 이제 다른 형제에 비해서 아버지 사랑을 많이 받고, 또 우리 요셉 자체가 어쨌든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이제 어쨌든 팔려가는데 남의 집에 종이 된 거야. 종으로 팔려간 거예요. 종. 근데 어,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 아까도 우리 장로님하고 잠깐 얘기했지만 내가 복 있는 사람이면 남 탓할 게 없어. 내가 가는 곳에 복이 따라와. 아멘. 내가 하나님 앞에 축복의 사람이면 뭐 다른 거랑 상관없이 나 때문에 그 주변이 다 혜택을 입어. 그러니까 우리 요셉 같은 경우도 그랬지. 보디발의 집에 팔려갔는데 요셉 때문에 그 집에 하나님이 축복이 임하신 거야. 그 집이 축복을 받는 거야. 근데 우리 이제 몇 절부터 봐야 되냐면 우리 일, 저기 일 절부터 그냥 보자. 일 절부터. 일 절부터 쭉 봅니다. 삼십구 장 일 절부터. 찾았죠? 아멘. 자, 이제 쭉 읽습니다. 시작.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이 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어, 그러니까 지금 이 절에 보면 어, 종으로 팔려갔는데도 하나님이 요셉하고 함께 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함께 했더니 장소가 어디든 상관없이 그가 어떤 자가 됐다고?
어떤 자? 그러니까 나는 뭐가 중요하냐면 우리가 내가 십 대든 이십 대든 삼십 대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자가 돼야 돼. 아멘. 그러려면 아까 내가 창녀와 합치면 그 창녀와 한 몸이 되는 사람 되었는데 그런 사람하고 어찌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까? 함께 할 수가 없지. 창녀와 한 몸가, 한 몸이 되었는데. 근데 주님과 한 몸이 되어지면, 주님이 함께 하시면, 그분이 나와 한 몸이 되어지면, 지금 요셉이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형통한 자가 됐다는 거야. 그러니까 니네들이 하는 모든 일이 형통이라는 거예요. 막힘이 없이 잘 되는 거야. 아멘. 그런 사람 되고 싶지 않니? 우리사랑교회 중고청은 그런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그래서 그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삼 절 시작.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함께해서 잘 되는 사람은 옆에 사람 눈에도 보여. 옆에 사람 눈에도. 아, 저 사람 진짜 하나님이 함께하더니 복받네? 이 말을 주변에서 해. 아멘. 그러니까 지금 종살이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주인의 눈에 어? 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네? 그러니까 범사가 뭐야? 요셉이 하는 모든 일. 요셉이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더라는 거야. 그러니까 주인 입장에서는 요셉한테 일만 맡기면 착착착착 해내니까, 그러니까 말, 말 그대로 이제 너희가 세상 말로 말해서 이제 직장을 가든 나중에 뭘 하든 하는데 윗사람이 너에게 일만 맡기면 착착착착 해내는데 그 사람이 어찌 승진 안 하겠냐. 어찌 그 사람을 뿔을 하나님 높여주지 않겠냐. 아멘? 그런 사람이 되자는 거지. 나 우리 다임세대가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는 거지. 아멘? 사 절 시작. 요셉이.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딱 보니까 이 보디발의 눈에 하나님이 함께하고 요셉한테 일만 맡기면 뭐 맡기는 게 없으니까 이제 뭐야? 자기 소유를 다 그 종에게 다 맡긴 거야. 그 집에 있는 모든 소유, 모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모든 곳간 열쇠를 요셉한테 다 맡긴 거야. 어때요? 나 우리, 우리, 우리 중고등부, 딸랑똥랑 우리 중고등부 청년들.
우리 교회 정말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의 자녀들 지금 여기 우리 동참하지 못한 아멘 우리 그들까지도 다 이 축복의 대상자가 난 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제 우리 윗대에서 기도를 많이 해줘야 되겠죠. 아멘. 아까 봐봐요. 그렇게 노출되어 있는데 얘네들이 무슨 수로 이겨요. 그래요? 부모가 다 영적 싸움 해줄 때, 아멘. 부모가 기도해줄 때, 아멘. 아멘. 그래서 제가 우리 애들 뭐 평생에 뭐 맨날 뭐 저는요 우리 애들 기도 진짜 많이 못했어요. 근데 약속의 말씀을 믿었어요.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그 모든 것을 더하시는 하나님. 아멘. 아멘. 그 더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 아이들을 맡긴 거예요. 아멘. 근데 그 맡길 때 하나 어릴 적부터 워낙 얘네 둘을 뛰고 다녔기 때문에 얘네 둘만 방치시켜놨기 때문에 늘 어떤 걸 상상하면서 얘네들을 하나님께 맡겼냐면 성, 생명의 생명싸개로 우리 아이들을 이렇게 휘감고 있는 걸 늘 그렸어요. 하나님, 악한 것들이 만지지 못하게 하세요. 악한 것들이 손대지 못하게 하세요. 예, 우리 주변에, 우리 아이들 주변에 나쁜 아이들 꼬이지 않게 하세요. 왜? 친구 따라 강남 가니까. 분별이 없으니까 그냥 그때 친구 잘못 만나면 그냥 엇나가니까. 그거 하나 머릿속에 그리는 거예요. 생명싸개로 쌓아놔주세요. 악한 것들이 틈타지 못하게 하세요. 그거 막아주시라는 거예요. 막아주시라는 거예요. 우리 부모들이 지금 그 기도를 많이 해야 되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소유를 다 위탁하니. 그 다음 그래서 우리가 내가 몇 시에 끝나야 되죠? 어? 삼십오 분에 끝나야 돼요? 세 시 삼십오 분? 세 시 삼십 분. 맞아요. 세 시 삼십 분. 할렐루야. 짤 없대요. 왜 오 분을 늘려? 이제 자, 오 절 빨리 가야 돼. 시작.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치니라.
그러니 주인 입장에서 요셉이 안 이쁘겠냐고. 요셉이 얼마나 이쁘겠어요. 그러니까 다 맡기는 거죠. 그 집에 있는 모든 소유를. 아멘. 근데 우리가 저기 정말 뭐 잘 나갈 때 여러분들 더 영적으로 준비하고 깨어 호산나고 좋은 일 끝에 꼭 남은 나쁜 일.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잖아요. 기도하면서 응답 받았을 때 여러분 더 무장해야 돼요.
막 더 잘 될 때 더 무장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요셉이 막히는 게 없이 막 형통하게 막 다죠. 지금까지 막 오 절까지 막힘이 없죠. 근데 육 절 가봅니다. 시작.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예, 요셉에 대해서 아주 용모도 빼어나고 아름다웠고 요셉의 손에 자기 소유를 다 위탁하고 아무것도 간섭하지 않고 칠 절. 그 후에 예, 이제 잘 나가는데 이제 이제 사단이 꼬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하면 막 성도들이 막 그러거든요. 나는 별짓을 해도 나는 뭐 이제 세상 말로 말해서 여러분 어떤 사람이 이런 사람이 있어요. 아, 목사님, 자기는 뭔가 뭐 하나만 잘못하면 뭔가 영락없이 자기가 예배를 한번 까먹든 뭘, 뭘 하나 하든 그러면 희한하게요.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겨요. 아, 왜 하나님은 이렇게 난 조금만 그래도 그래요? 그건 축복이에요. 왜냐하면 본인이 그걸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뭔가 조금만 잘못하면 뭐가 간섭받고 있다는 거잖아요. 아멘? 근데 이제 이렇게 말하는 사람. 나는 한 달을 안 나가도 평안하던데? 어, 난 더, 난 우리, 난 교회 안 나가니까 더 잘 되던데? 그런 사람한테 내가 그랬어요. 진짜 불쌍한 거거든요. 왜냐면 하나님이 간섭을 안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사단 입장에서도 사단은 우리가 영적으로 무장 안 하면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놈이잖아요. 근데 이 사단 놈이 얼마나 저거 하면 건들지도 않아. 아니 좀 건드려줘야 되잖아. 아멘. 내가 조금 무서워야. 왜? 자, 세상 말하면서 제가 믿음 안에 딱 서서 제가 정말 부자가 되면 어, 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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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돈으로 하나님 나라에 막 큰일을 하겠네? 어, 제 돈 못 벌게 해야지 하고 막 좀 건드려야지. 건들지도 않아. 그건 뭐야? 어찌 보면은 저거죠. 건, 건들 필요가 없을 정도로 영적으로 죽어있는 상태구나. 요셉이 너무 형통하잖아요. 지금 너무 잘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사단이 어떻게 해요? 이제 그 보디발의 아내를, 아내를 통해서 이제 요셉을 무너뜨리려고 하죠. 그래서 사단이 하는 짓은 보세요. 눈짓 하잖아요. 눈짓. 눈짓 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잠언서 읽어보세요. 아주 하나님이 싫어하는데 하는 우리가 하는 짓들을 보면 그 음란한 짓 하는 눈빛 교환을 한대잖아요. 근데 희한하게 진짜 눈빛 교환하죠. 그 발로 신호 보낸다고 성경에 써있거든요. 발로 진짜 신호 보내잖아요. 그래서 드라마 같은 데 보면 테이블 밑으로 신호 보내잖아요. 지 와이프 여기 있는데 옆에 여자한테 이렇게 발짓 하잖아요. 어, 정말 나는요, 성경을 보면은 어떻게 이런 말이 써져 있지? 어, 정말 그런 진짜 이 죄 짓는 사람들의 짓, 초반에 하는 건 눈짓, 손짓, 발짓. 그 사단은 처음에 이렇게 찔러봐요. 그게 시작이에요. 팔 절, 시간 없으니까 빨리 갑시다. 팔 절 시작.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그러니까 이제 요셉이 거절하는 거죠. 그러면서 당신 남편이 내게 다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의탁하였으나, 구 절 시작. 이 집에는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이니라.
것은 당신뿐이니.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예, 그러니까 지금 요셉이 계속 거절하는 거죠. 어, 나는 지금 주, 당신 남편 주인이 나에게 다 맡겼어도 당신만큼은 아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금 뭐래요? 그런즉 내가 이 큰 악을 행하여 누구에게 죄를 지으리까? 보디발에게 죄를 짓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그래서 제가 우리 여자 청년들한테든 뭐 그러죠. 너희들이 배우자를 할 때 네 배우자가 예수님 만난 사람, 꼭 만난 사람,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 말고. 그래서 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그런 배우자를 만나라는 게 뭐냐면 그들은 사람이 무서워서 죄를 짓는 게 아니라 하나님 무서워서 죄 안 짓거든요. 십 절, 십 절 시작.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더라.
여인이 자, 아까 눈짓을 하더니 그 다음 단계는 뭐예요? 안 통하니까 날마다. 그러니까 죄는 그래요. 여러분들이 한 번 거절했다고 그 죄의 유혹이 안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우리 중고등부 청년들 한 번 거절하면 또 거절하고 또 거절하고 또 거절할 수 있는 힘이 있으려면 너희들이 말씀 생활 해야 돼. 아멘? 정말 영적 무장해야 돼. 왜? 눈짓했을 때 거절한 걸로 끝난 줄 알았는데 아니잖아. 이제 뭐야? 더 강도 높게 날마다 요셉에게 동침하자고. 십일 절 시작.
그러한 때에 요셉이 그의 눈을 하러 그 집에 들어갔더니 그 집 사람들은 하나도 거기에 없었더라.
그러할 때 요셉이 그 일을 하다가 그 집에 들어갈 때 그 집에 사람이 하나도 없으니까 십이 절 시작.
그 여인이 그의 옷을 잡고 이르되 나와 동침하자. 그러나 요셉이 자기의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니.
응. 그 지금 봐봐요. 강도가 어때요? 아까 눈짓만 하더니 눈짓에서 이제 요셉이 이겼어. 눈짓하는 거. 그랬더니 이제 그 다음 단계로 요셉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방법이 날마다. 그러더니 이제는 뭐야? 옷을 잡고 늘어져. 사단은 그렇게 우리를 죄짓게 하려고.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과 하나 되지 못하게 하려고. 자기랑 하나 되게 하려고. 끊임없이 너희들을 그냥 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한 번 너희가 거절했다고, 아, 친구가 오늘 나쁜 짓 하네. 아, 나 안 해. 오늘 이제 은혜 받았으니까 안 해. 그러니까 안 올 거라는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이 사단은 끊임없이 날마다 너희를 유혹할 거고, 아니면 막 이제 뭐예요? 옷을 잡고서라도 끈질기게 같이 죄짓자. 같이 죄짓자. 사단은 너희들을 그냥 두지 않을 거야. 그러나 여기서 요셉이 잘한 건 그 옷을 버려둔 것 때문에, 이제 내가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그 옷을 버려둔 것 때문에 어떻게 누명 써서 감옥에 가잖아. 응? 이 옷을 벗어둔 것 때문에 이 여자가 뭐라 그래? 주인한테 쟤가 나를 겁탈하려고 그러는 거야. 내가 소리 질렀더니 옷 두고 도망갔다고 거꾸로 말해서 어찌 보면 누명 쓰고 지금 감옥에 들. 이 사건으로 인해서 자, 요셉은 죄를 거절했어. 죄로부터 도망갔어. 옷까지 벗을 정도로 강력하게 죄를 아주 거절하고 도망간 결과가 옥에 들어가는 거야. 누명 쓰는 거야. 어? 아니 하나님, 내가 이렇게 죄를 안 지려고 이렇게까지 노력했는데 내가 왜 감옥에 가야 돼요? 그렇게 불평할 수밖에 없는 이 불이익을 당하면서까지도 요셉은 그 죄를 거절했어. 이 옷 버린 것 때문에 억울한 누명 썼어. 그러나 잘 들어요. 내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이 이 말이야. 도망가지 않고 만약에 그 여인을 받아들여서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그래, 이 여자가 하도 괴롭히니까 그래 하룻밤만 자주면 끝나겠지 하고 하룻밤 잔 걸로 끝났다 칩시다. 그래서 억울하지 않고 감옥에도 안 갔어. 그러나 그 이후에 요셉의 인생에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아. 내가 지금 보고 싶은 구절이 자, 몇 구절이냐면 음, 이십 절. 우리 이십 절, 삼십구 장 이십 절. 자, 찾았나요?
자, 이십 절 시작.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이십일 절 같이 크게 우리 중고등부 청년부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고. 할렐루야. 아멘. 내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이 여러분들 이해가 가요? 뭐냐? 옷을 두고 오고 도망간 것 때문에 옥에 갇혔지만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했어. 아멘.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요셉의 끝은 국무총리인 거예요. 이때, 이때 만약에 요셉이 타협하고 그래 한 번만 눈 감고 딱 짓자 그러고 그 여자하고 잤으니, 잤으면 옥에 갈 일 없어. 인간적으로 볼 때 이게 더 잘 되는 것 같아. 그러나 중요한 건 그 한 사건 때문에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하지 않아. 그, 그 잠깐은 모면했을지 모르지만 요셉의 인생의 끝은 국무총리 하나님의 함께하시는 뿔을 높여주는 그런 역사는 없어. 그러나 누명을 써도 억울한 일을 당해도 끝까지 아버지 편에 서서 정직하게, 아멘. 그리고 이 죄를 짓지 않겠다고 결단하고 도망가고 이렇게 했던 요셉의 결단은 하나님이 요셉을 끝까지 버리지 않는, 할렐루야. 끝까지 함께하는 증거가 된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한 번만이 우리를 망가뜨릴 수가 있어. 한 번만. 요번 한 번만 그래 눈 딱 감고 그게 나를 나락으로 떨어뜨릴 수 있어. 나는 우리 중고등부 청년들이 그 한 번만의 유혹에서 빠져나오고, 아멘. 그 한 번만의 유혹을 거절하고, 아멘. 그래서 복 있는 사람, 시편 일 편 일 절 내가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쫓아가다 보면 꾀를 따라가게 되지, 따라가게 되면 죄인의 길에 서지, 서게 되지, 서 있다 보면 오만한 자리에 앉게 되지. 죄의 단계는 따라가는 거야. 야, 우리 한 번만 가자. 우리 한 번만 하자. 한 번만 거기 가자. 그 죄 지을 수 있는 장소, 그 한 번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망가뜨릴 수 있어요. 나는 우리 중고등부 청년들에게 이 거절한 힘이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절, 이 절 오늘 말씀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말씀 하루에 한 장씩 보자. 나는 우리 중고등부 청년부가 필사를 만약에 진짜 지금 갑자기 주시는 마음이야. 필사를 해서 이거를 내가 한 달, 한 달, 한 달에 한 번씩 상금을 줄게. 상금을. 우리 북한이가 잘하는 거예요. 상금 주는 거. 얼마? 얼마?
우리 국가님 또 이게 빨라요? 그거 좀 생각할 시간을 주고 갑자기 나오면 너무 큰 액수. 아무튼 상금을 줄게, 한 달에 한 번씩. 그래서 그 필사를 한 달에 그 노트를 검사받으면 교회에서 써온 사람은 무조건 상금을 주는. 할렐루야. 아멘. 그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거니까. 아멘. 시간이 넘어가서 미안합니다.